我是辛有志辛巴的徒弟蛋蛋。师傅就说我能破一个亿的粉丝，比他自己破一个亿都要兴奋，因为他说过，我的一个亿粉丝更证明了他在互联网上的存在。如果有一天他不在了，如果那时我还在互联网上，他将看到自己留下的有些东西还在延续。跟着师傅的脚步，我一刻都不敢松懈。这次全互联网的粉丝破亿，没有谁比我的师傅更期待，更想见证。但是这次因为特殊原因，我不知道他能否公开见证我的毕业典礼，所以在这里，我正式邀请那些跟着他这么多年的屏幕前的每一个你和曾经的他，替他见证他和你们培养出来的作品。辛巴会派出自己的作品亮剑全网。我是蛋蛋，我在直播间等着每一个你的到。
전 세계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K뷰티가 이제 거대한 중국 시장에서 제이의 전성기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은 바로 일억 명 이상의 팔로워를 거느린 중국의 라이브커머스 여신 왕홍 딴딴입니다. 최근 한국을 직접 방문해 K뷰티에 대한 변함없는 애정을 드러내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과연 딴딴은 K뷰티의 어떤 점에 매력을 느끼고 있으며 중국 소비자들은 K뷰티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비밀의 한국입니다. 딴딴은 중국의 주요 라이브커머스 플랫폼 콰이쇼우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메가 인플루언서, 즉 왕홍입니다. 일억 명이 넘는 엄청난 팔로워를 거느리며 단 한 번의 라이브 방송으로 수백억 원대의 매출을 기록하는 등 중국 뷰티 업계에서는 라방의 신으로 불릴 만큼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가 한국을 방문해 국내 대표 화장품 기업인 애경산업 본사를 찾아 애경 브랜드 데이 행사에 참여했다는 소식은 K뷰티 업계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딴딴은 이번 방문을 통해 K뷰티 브랜드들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딴딴은 한 신문사와의 인터뷰에서 K뷰티에 대한 솔직하고 구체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녀가 생각하는 K뷰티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고품질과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 소비자들은 한국 화장품을 매우 신뢰하며 품질이 높고 혁신적이며 디자인까지 뛰어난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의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이 중국에서 인기가 많다고 덧붙였습니다. 딴딴은 중국 소비자들이 K뷰티를 보는 시선이 과거와는 달라졌다는 중요한 변화를 언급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한류 열풍의 영향으로 큰 주목을 받았던 과거와 달리 최근에는 제품 자체의 실용성과 성분 안정성, 기능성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단순히 한국 상품이라는 이미지뿐만 아니라 기술과 제품력을 무기로 차별화에 성공한 한국 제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한 고기능 스킨케어 제품과 합리적인 가격대를 동시에 갖춘 것이 중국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간다는 분석입니다.
이러한 딴딴의 분석에 대해 많은 네티즌들 역시 공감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맞아, 이제 예쁘기만 한 화장품 시대는 지났지. 성분 좋고 효과 확실한 기능성 제품이 최고다. 한국 화장품 기술력은 세계적인 수준이니까 충분히 경쟁력 있어. 와 같은 댓글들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예전에는 한국 연예인이 쓰면 다 좋다고 샀는데 요즘은 성분부터 꼼꼼히 따져보고 후기 찾아보고 산다. 라며 중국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이 변화했음을 직접 이야기하는 네티즌들도 있었습니다. K뷰티가 이제는 한류 후광이 아닌 제품력으로 승부하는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정말 의미 있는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딴딴은 K뷰티가 중국 시장에서 다시 성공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채널, 특히 라이브 커머스를 적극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녀 스스로가 라이브 커머스의 힘을 여실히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딴딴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소개하는 제품을 완판시키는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수억 명의 팬들은 그녀의 추천을 깊이 신뢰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 최대 쇼핑 행사 중 하나인 육일팔 쇼핑 축제에서 딴딴은 애경산업의 에이지투애니스 제품을 판매하여 전년 대비 이십이 점 육 퍼센트의 판매 성장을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아모레퍼시픽의 헤라, 라네즈 등 인기 메이크업 제품과 국내 프리미엄 스킨케어 제품들 역시 그녀의 라이브 방송을 통해 중국 소비자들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엘지생활건강의 더우는 딴딴의 콰이쇼 라이브 방송에서 무려 백팔십억 원, 아모레퍼시픽의 설화수는 백이십억 원이 넘는 단일 방송 매출을 기록하며 한국 프리미엄 브랜드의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는 딴딴의 막강한 판매력과 더불어 여전히 중국에서 한국 대표 화장품 브랜드에 대한 높은 수요와 신뢰가 존재함을 증명합니다. 딴딴은 라이브 커머스의 강점을 소비자와의 실시간 소통과 공감으로 꼽았습니다. 방송 중에 소비자들의 질문에 즉시 답변하고 제품의 사용법과 특징을 상세히 설명함으로써 신뢰를 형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이를 단순한 홍보가 아닌 경험을 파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생생한 소통 방식이 구매 전환율을 매우 높인다는 설명입니다. 많은 네티즌들 역시 왕홍 라이브 커머스의 이러한 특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딴딴 방송 보면 제품에 대해 정말 자세히 알려줘서 믿음이 간다. 궁금한 점 바로 물어보고 답변 들으니까 충동 구매보다는 합리적인 구매를 하게 된다. 직접 써보고 좋았던 점, 아쉬운 점 솔직하게 이야기해주니까 신뢰할 수밖에 없다. 와 같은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왕홍의 전문성과 진솔한 소통이 중국 소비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핵심 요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의 라이브 커머스 시장 규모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약 구백삼십조 원으로 추산될 만큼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며 이미 주요 쇼핑 채널로 단단히 자리 잡았습니다. 타오바오 라이브, 틱톡, 콰이쇼, 샤오홍슈 등 다양한 플랫폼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온라인 시장에서 왕홍의 영향력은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한국 화장품은 이천십육 년 이후 중국 시장에서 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한한령의 영향과 함께 중국 현지 브랜드들의 약진으로 인해 K뷰티의 위상이 예전 같지 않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샌드위치 신세가 되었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한령이 완화되는 분위기 속에서 K뷰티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공을 발판 삼아 중국 시장 재공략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딴딴과 같은 영향력 있는 왕홍과의 협업은 K뷰티에게 매우 중요한 전략이 되고 있습니다. 딴딴은 K뷰티가 가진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한 고기능 스킨케어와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경쟁력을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효과적으로 전달한다면 중국 시장에서 다시 한번 성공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 역시 K뷰티가 중국 시장에서 다시 도약하기 위해서는 왕홍 마케팅의 중요성을 인정했습니다. 이제 오프라인 매장보다는 라이브 방송이 대세니까 왕홍 잡는 게 중요하지. 중국 시장은 워낙 빠르게 변해서 온라인 채널 공략이 필수다. 예전 명성만 믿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계속 새로운 방식으로 문을 두드려야 한다. 와 같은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K뷰티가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변화하는 중국 시장에 발맞춰 온라인과 왕홍을 활용한 새로운 전략을 적극적으로 펼쳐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애경산업과 중국 대표 유통기업 신생그룹의 라이브커머스 협력 확대 소식은 이러한 K뷰티의 노력을 잘 보여줍니다. 단순히 제품 판매를 넘어 마케팅 전략을 공유하는 등 실질적인 협업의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딴딴 역시 앞으로도 에이지투애니스와 같이 혁신적이고 시장 영향력이 있는 브랜드와 협업하여 중국 소비자들에게 우수한 제품과 더 나은 뷰티 경험을 제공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일억 팔로워의 마음을 움직이는 중국 톱 왕홍 딴딴이 극찬한 K뷰티의 매력과 중국 시장 재도약을 위한 전략, 그리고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다양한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K뷰티는 이제 한류를 넘어선 제품력과 기술력으로 승부하며 중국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홍을 활용한 라이브 커머스는 변화된 중국 시장에서 K뷰티의 영향력을 다시 확대하는 핵심 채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K뷰티가 딴딴과 같은 인플루언서와의 협력을 통해 중국 시장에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K뷰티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변화하는 중국 시장 트렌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왕홍 마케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중국 시장에서 K뷰티가 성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비밀의 한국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